안녕하세요, 뚠스입니다. 오늘은 진시황의 세 번째 편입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어쨌든 진시황은 40세 전국을 통일하거든? 그때까지 엄청난 전쟁을 벌이고 전쟁이 다 끝난 다음에는 5번이나 중국 전역을 돌아.
네,
그 당시에 교통수단이 잘 돼 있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.
네,
거의 밖에서 돌아다녔다고 하는 거하고 같은 얘기야.
네,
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하고 있는 동안에 도량형이라든가, 그러니까 무게 단위라든가, 길이 또는 거리의 단위라든가, 이런 거를 통일을 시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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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 다음에 문자나 화폐도 정비해.
네.
그 다음에 자기가 돌아다녀야 되니까 도로도 많이
길을 많이 냈어요?
닦게 해. 그래서 중국 전역의 교통망이 정비가 되는 거야.
응,
그 다음에 이제 통일을 시키고 난 그 땅을 안전하게 관리를 해야 되잖아.
응.
그러기 위해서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만리장성을 축조를 하고.
네, 9년제?
사실은 만리장성을 축조를 한 게 그 전부터 있었던 거를 마무리를 지은 거야.
성이 있던 걸
군데군데 있던 거를 충분히 이제 다 이어놓아서 만리장성을 다 엮어놓은 거지.
못 넘어오게 한 거예요?
그 다음에 군현제는 뭐냐면 그 전에는 어떤 지역을 다스리는데 주먹구구식으로 다룬 거야.
응, 응.
근데 이제 진시황이 가서 어떻게 했냐면은 쉽게 말하자면 우리나라에 시군구가 있는 것처럼 그 당시에 중국을 군과 현이라는 행정구역으로 나눠서 진시황이 직접 관리를 임명한 거야.
말도 안 되게요?
그래서 그 관리들로 하여금 그 군과 현을 다스리게 한 제도를 기틀을 닦았다. 이런 얘기인 거지.
응,
이게 지금까지 중국 진시황이 통일하고서 지금까지는 2000년이 넘잖아.
네,
중국 2000년의 근간이 된 거야. 앞에 봤던 그런 만화로 내용을 다 뭐 보기엔 좀 힘든 부분도 있을 수 있어.
네,
예를 들어서 뭐 19금인 부분도 있고 또 잔인한 부분도 있고
응, 응,
초등학생들이 보기에는.
응,
그래서 초등학생들이 볼만한 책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거든.
응,
예전에 아빠 다닐 때는 이런 게 전혀 없었는데 요즘은 굉장히 좋은 책들이 많으니까 이런 책들을 보면서 이 진시황의 생애, 업적, 공과 과, 잘못된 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가져봤으면 하는 거지.
응, 응, 네, 응, 응, 응.
이해가 됐지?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뚠스 끝!